다음은 대통령께서 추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내외 동포 여러분, 삼일 독립운동의 정신 위에서 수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천구백이십 년을 독립전쟁의 원년으로 선포했습니다. 그해 치러진 독립전쟁 일 회전, 독립전쟁 첫 승리라고 불렸던 봉오동 전투와 독립전쟁 최대의 승리, 청산리 대첩을 이끌었던 독립전쟁의 영웅, 대한독립군 총사령관 홍범도 장군이 오늘 마침내 고국 산천에 몸을 누이십니다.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 백일 주년, 장군이 이역만리에서 세상을 떠나신 지 칠십팔 년, 참으로 긴 세월이 걸렸습니다. 장군의 유해 봉환을 위해 적극 협력해 주신 카자흐스탄 정부와 고려인 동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장군이 안식을 취할 이곳 국립대전현충원에는 많은 애국지사들이 잠들어 계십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카자흐스탄에서 먼저 조국으로 돌아오신 황운정 지사 부부, 장군과 함께 봉오동 전투에서 싸웠던 이화일 박성길 지사, 청산리 전투에서 함께 싸웠던 김운서, 이경재, 이장영, 홍충희 지사가 잠들어 계십니다. 장군을 이곳에 모시며 선열들이 꿈꾸던 대한민국을 향해 끊임없이 전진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는 평범한 사람들이 함께 만든 승리와 희망의 역사입니다. 나라를 되찾겠다는 의기 하나로 모여든 무명의 청년들과 간도 지역으로 이주한 수십만 동포들이 승리의 주역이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만든 승리는 나라를 잃은 굴종과 서름을 씻고 일제지배에 억압받던 삼천만 민족에게 강렬한 자존심과 자주독립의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장군은 독립전쟁의 전투에서 많은 승리를 거두었지만 망명지 연해주에서 십칠만 고려인 동포들과 함께 머나먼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 극동에서 출발한 열차가 처음 도착한 곳은 카자흐스탄 우슈토베였습니다. 당시 카자흐스탄도 대기근을 겪은 직후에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카자흐스탄 국민들은 자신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기꺼이 고려인 동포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따뜻하게 품어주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의 강인한 정신을 이어받은 고려인 동포 일 세대는 정착 초기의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의 터전을 일궈내었습니다. 척박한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처음으로 논농사를 시작하여 벼 재배의 북방 한계선을 끌어올렸습니다. 장군은 중앙아시아 고려인 공동체의 정신적 지주가 되었고, 중앙아시아인들은 고려인들의 근면함에 크게 감동받았습니다. 고려인 동포들은 민족의 자부심과 정체성을 지키면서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을 비롯한 중앙아시아 나라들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작가와 예술가들은 모국어를 지키며 우리 문화와 예술을 이어갔고, 카자흐스탄에서만 사백육십 명의 석박사, 육십팔 명의 노동영웅, 백오십여 명의 공훈 근로자를 비롯해 정치, 경제, 문화, 과학기술 등 사회 모든 분야에서 존경받는 많은 인재들을 배출했습니다. 장군의 불굴의 무장투쟁은 강한 국방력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천팔백 톤급 잠수함 홍범도함은 긍지와 함께 필승의 신념으로 동해 앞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이천십팔 년 구십구 주년 삼일전을 기점해 생도들이 훈련에 사용한 탄피 삼백 킬로그램으로 장군을 비롯한 독립영웅들의 흉상을 육사교정에 세웠습니다. 신흥무관학교 설립자 이회영 선생과 홍범도, 김좌진, 지청천, 이범석 장군의 숭고한 애국정신 위에서 대한민국은 종합군사력 세계 육 위의 군사강국으로 자주국방의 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내외 동포 여러분, 장군은 우리 민족 모두의 영웅이며 자부심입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커즐오르다에 조성된 홍범도 거리와 공원묘역을 찾고 있습니다. 정부는 카자흐스탄에 있는 장군의 묘역 관리 등 고려인 사회의 자부심이 변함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조국을 떠나 만주로, 연해주로, 중앙아시아까지 흘러가야 했던 장군을 비롯한 고려인 동포들의 고난의 삶 속에는 근현대사에서 우리 민족이 겪어야 했던 온갖 역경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는 그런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절치부심해야 합니다. 선조들의 고난을 되돌아보며 보란 듯이 잘 사는 나라, 누구도 넘보지 못하는 강한 나라, 국제사회에서 존중받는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 스스로 우리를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독립운동사를 제대로 밝히고 독립유공자들과 후손들을 제대로 예우하는 것이 그 시작일 것입니다. 아직도 조국으로 돌아오지 못한 애국지사들이 많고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독립운동가들이 많으며 가려진 독립운동의 역사가 많습니다. 열 권 분량의 홍범도 대하서사시를 완결한 바 있는 이동순 시인은 이제야 긴 여행을 끝내고 고국으로 돌아온 장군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 홍범도 고국 강토에 돌아왔네. 저 멀리 바람찬 중앙아시아 빈들에 잠든 지 칠십팔 년 만일세. 내 고국 땅에 두 무릎 꿇고 구부려 흙냄새 맡아보네. 가만히 입술도 대어보네. 고향 흙에 뜨거운 눈물 뚝뚝 떨어지네. 우리는 수많은 시련과 역경을 이겨내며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을 이뤘고 드디어 선진국으로 도약했습니다. 장군의 귀환은 어려운 시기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위기 극복에 함께하고 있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장군이 고향 흙에 흘린 눈물이 대한민국을 더 강하고 뜨거운 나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홍범도 장군님, 잘 돌아오셨습니다. 부디 편히 쉬십시오. 감사합니다.